7년 넘게 제주지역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간부를 지낸 김모 씨. 감사원 감사 결과 김 씨는 무단 결근하거나 허위로 병가와 공가를 받아 70차례 해외여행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정당한 사유 없이 근무지를 무단 이탈한 날짜만 183일. 그러나 김 씨는 실제 근무하지 않았는데도 근무 실적으로 인정받아 봉급과 수당 등 3,800여만 원을 챙겼습니다. 시 선관위 사무국장은 휴가 결제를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제도적 허점을 이용해 서귀포시 선관위 사무국장을 지내면서 허위 병가를 본인이 셀프 결제했습니다. 또 해외여행으로 사용한 연차 휴가를 나중에 병가로 셀프 변경하기도 했습니다. 제주도 선관위 과장으로 근무하던 2018년에는 노모의 간병을 이유로 가사휴직을 받은 뒤 6차례 일본에 혼자 여행을 갔습니다. 전체 휴직 기간 91일 가운데 70일을 일본에 체류하는 등 취지와 맞지 않게 가사휴직을 이용했다 적발됐습니다. 김 씨는 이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 국내에 체류한 것처럼 가짜 복무 상황 신고서를 제출했습니다. 그러나 제주도 선관위는 출입국 사실 증명을 통해 사실 여부를 확인하지 않고 그대로 인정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김 씨에게 입장을 묻자 사실과 다른 점이 많다고 밝혔습니다. 감사원은 김 씨가 얻은 부당이득의 5배 이내에서 징계 부과금을 물리고 파면 징계를 내릴 것을 요구했습니다. 이번 일에 대해 제주도 선관위는 도민께 사과드린다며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감찰을 강화하고 제도를 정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